혹시 코칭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게 요즘 그냥 유행이 아니라 개인과 기업의 성공 공식을 완전히 새로 쓰고 있는 수천억 달러 규모의 거대한 산업이거든요. 오늘 이 프로페셔널 코칭의 세계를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이게 그냥 잠깐 반짝하는 유행이 아니라는 걸 먼저 그 어마어마한 규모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왜 전 세계가 지금 코칭에 주목하는지 바로 아시게 될 겁니다. 이 숫자 한번 보세요. 2,500억 달러. 2023년에 이미 전 세계 비즈니스 코칭 시장이 이 정도 규모였어요. 와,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정말 상상도 안 가는 액수죠? 수백조 원입니다. 정말 엄청나죠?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이 성장세가 멈출 기미가 전혀 안 보입니다. 앞으로 10년도 안 돼서, 그러니까 2032년쯤 되면 이 시장이 무려 4천억 달러까지 커질 거라고 해요. 매년 5% 이상씩 꾸준히 성장한다는 거죠. 아니, 도대체 비즈니스 코칭이 뭐길래 이렇게 시장이 클까요? 아주 간단히 말하면요, 그냥 지식을 가르치는 게 아니에요. 옆에서 든든한 파트너가 돼서 그 사람 안에 숨겨진 잠재력을 스스로 끌어낼 수 있게 도와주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스스로 최고의 성과를 내게 만드는 거죠. 자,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코칭 시장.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어떨까요? 가장 역동적인 시장 중 하나로 꼽히는 한국의 코칭 현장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한국에서는요, 코칭이 그냥 좋은 말 해주는 수준이 절대 아니에요. 한국 코치협회 KCA나 국제코치연맹 ICF 같은 공식 기관들이 있어요. 여기서 아주 엄격한 국제 기준에 맞춰서 자격증도 발급하고 관리하는 완전한 전문 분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 관련 커뮤니티도 굉장히 활발하고요. 바로 이런 거죠. 화면에 보이는 이 인증서가 바로 그 증거입니다. 그냥 아무나 나 코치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체계적으로 교육받고 품질 관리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런 대규모 행사도 열립니다. 매년 열리는 대한민국 코칭콘 페스티벌 같은 곳에는요, 전국의 전문가들이 다 모여요. 이런 걸 보면 코칭이 우리나라 비즈니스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 열기를 실감할 수 있죠. 좋아요. 그럼 이 코칭이라는 게 도대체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효과가 있는 걸까요? 이제부터가 진짜 흥미로운데요. 실제 코칭센터 사례를 보면서 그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우리가 살펴볼 곳은 바로 서울에 있는 알아차림 코칭센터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국제코치연맹 인증도 받은 곳인데 아주 특별한 접근법을 사용해요. 그 바탕에는 아주 강력한 심리학적 원리가 깔려 있습니다.
이곳의 철학, 그게 바로 알아차림 코칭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게슈탈트 심리학의 뿌리를 두고 있는데 우리가 평소에 마치 자동항법 장치처럼 그냥 습관적으로 행동하고 반응할 때가 많잖아요. 거기서 잠시 멈춰서 내 마음이 진짜 뭘 원하는지, 내 감정이 어떤지 알아차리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의식적으로 더 나은 선택을 하도록 돕는 거죠. 근데 알아차린다는 게 좀 추상적으로 들리시죠? 그냥 알아차리기만 하면 성공한다고 싶으실 거예요. 과연 이게 어떻게 진짜 성공으로 연결되는지 그 구체적인 과정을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여정에는 아주 명확한 3단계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모든 문제를 남 탓, 환경 탓으로 돌리는 단계에서 시작해요. 그러다가 점점 시선을 자기 안으로 돌려서 진짜 힘이 내 안에 있었다는 걸 깨닫게 되는 거죠. 자, 이걸 아주 잘 보여주는 실제 사례가 있습니다. 조르조라는 사람인데요. 원래는 엄청 잘 나가던 금융 전문가였어요. 그런데 리더로 승진하고 나서부터 갑자기 힘들어하기 시작한 거죠. 코칭 초반에 조르조는 계속 이랬어요. 아, 팀원들 때문에 미치겠어요. 일도 열심히 안 하고 불안해서 일을 맡길 수가 없다니까요. 어때요? 딱 문제의 원인을 밖에서만 찾고 있죠. 이게 바로 전형적인 1단계입니다. 그런데 코칭을 받으면서 드디어 2단계로 넘어가는 깨달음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진짜 문제는 팀원들이 아니라 내가 리더로서 실패하면 어떡하지 하는 자기 안의 두려움이었다는 걸 딱 깨달은 거죠. 모든 게 자기 비난에서 시작됐다는 걸요. 그리고 마침내 3단계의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조르조가 이렇게 말해요. 제가 꼭 외향적인 리더가 될 필요는 없더라고요. 제 스타일대로 조용하고 배려하면서 이끌어가는 게 저의 강점이라는 걸 받아들이게 됐어요. 보세요. 자기 의심이 자기 확신으로 완전히 바뀐 거죠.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렇게 내면이 바뀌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팀 규모는 3배로 커졌고 포트폴리오 가치는 2배로 뛰었어요. 내면의 변화가 이렇게 엄청난 실제 성과로 이어진 겁니다. 지금까지 정말 지극히 인간적인 변화 과정을 봤잖아요. 자, 그럼 이제 시야를 확 넓혀서 이 이야기의 우리 시대의 가장 큰 화두, 바로 인공지능, AI를 한번 더해봅시다. 이 둘이 만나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러면 이런 질문이 당연히 나오겠죠. AI가 이렇게 똑똑해지는데 나중에는 AI가 인간 코치를 그냥 대체해버리는 거 아니야? 놀랍게도 업계 전문가들의 대답은 한결같이 아니요입니다. 미래는 대체가 아니라 환상의 파트너십이 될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인간이 잘하는 걸 하고 AI는 AI가 잘하는 걸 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AI는 방대한 데이터를 분석해주고 스케줄 관리 같은 귀찮은 일들을 자동화해주겠죠. 그래서 코칭을 더 많은 사람이 받을 수 있게 범위를 넓혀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인간 코치는요? 정말 중요한 거, 기계가 절대 할 수 없는 따뜻한 공감, 깊은 신뢰를 쌓는 일에만 온전히 집중해서 코칭의 깊이를 더하는 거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건 뭘까요? 여러분이 지금 리더이시든 아니면 개인적인 성장을 위해 노력하고 계시든 진짜 변화를 만드는 힘은 바로 알아차림이라는 아주 인간적인 능력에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AI가 발전할수록 이 인간 고유의 능력은 오히려 더 중요해지고 그 가치가 더 빛나게 될 거라는 사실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기계가 점점 더 똑똑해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정말로 발전시켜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어쩌면 그건 우리 자신을 더 깊이 알아차리는 능력이 아닐까요?